네, 안녕하세요. 홍삼님 폰으로 하는 자냐, 자냐님입니다.
안 됐어 아직. 됐네. 미안.
네, 그래서 근데 스폰이 이게 무슨 탈출맵이죠?
무지개를 찾아서 일 편.
무지개를 찾아서 일 편이란 탈출맵인데, 어, 여기 스폰이 처음, 스폰이, 스폰이 잘못됐거든요?
탈출맵인데 스폰이 자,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죄송하지만요. 지금 너무 죄송하지만 여기서 하겠습니다. 그냥 잘못된 거 오류, 스폰 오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 점프도 존나 못하는데.
빠르게 해. 빠르게 해.
빠르게?
어, 빠르게 있잖아.
아. 오, 아, 이거 쓰면 짱이다.
여러분 생각을 안 하네요. 잠깐만요. 이거 벽타기 하면 되잖아요.
아, 벽타기 기능? 네, 아주, 아주 짱이죠.
그거 계속 위로 올라가요. 아니 계속 위로. 계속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건 벽에 걸리게 된단 말이야. 그치?
음, 아니요. 벽을 이렇게 잡게 돼요.
어, 어.
그러면요. 이게 됐어요.
이렇게.
잡으면요.
완전 무섭네요, 네.
어디
이렇게 타고.
타고, 어, 어.
아, 진짜.
젠장할. 야, 진짜 벽을 안 가네. 야, 잠깐만. 야, 이거 여기 내가 할게. 야, 여기 내가 할게. 어디 나면은 어디로 가서 해야 되냐. 아씨. 벽타기도 못하게 하네, 이씨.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벽타기를 안 되겠어. 아, 아. 여기 좀 벽타기 지금 미안해. 이, 아, 이, 이건 내가 할게. 진짜. 이, 이것만 돼. 잠깐만요, 여러분. 아, 아,
사살그.
아, 어떻게 벽타기 해야 되냐면요. 짠.
이렇게 되는 게예요.
안네.
<laughs> 짱.
이렇게 하면요, 위에 있는 것까지 다 봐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이건
단 단점은 느리다는 거예요. 야, 서민이 어디 갔어?
갔어. 이렇게 되고요. 아, 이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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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옆으로 이동해.
그리고 마지막에 딱 놓아주면은 딱, 딱 서기.
피가 점점 다는데?
뭐야, 이거?
야, 조금 앞으로 가면.
얘도 앞으로 쭉 가기 싫은데. 오, 오, 나 저가 사다리 타기를 좀 못하거든요. 사다리 타는데.
아, 말이 없네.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오, 살았다.
어, 물이네, 물, 물, 물.
뭐야 이거 겁나?
물추럭이야, 물. 물추럭이라고.
야, 젠장을.
다시 해야 되잖아, 이런.
나, 어, 아! 이게 처음이네, 그치?
오! 야.
처음부터 죽었었으면, 그치?
아, 예, 여러분 죄송해요.
네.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이게 처음이네요. 어, 아까 무지개를 찾아서 제작과 정건. 무지개 탈출을 끝내면 무지개가 나와요. 기분이 좋을 수도 있어요. 비, 비가 올 때마다 무지개를 찾으러 간다. 하지만 비가 오지 않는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제 이게 잠깐, 이게 진짜 내가 할 게 있어. 이거 잠깐 나갔다가 이거 이 내가 이건 딱 바꾸거든.
지금 몇 시야?
요거는 이거네. Too many item이 꼭 필요해. Too many item.
맞아, 맞아, 이거. 아.
이거는 이거 스마트 무비보다 촛불 켰어요. 촛
스마트폰 위치 왔냐?
촛불 촛 촛불.
어.
잠깐만요. 갑니다.
발광석 썩은?
촛불 켜야지. 좀 기증해줘.
썩었고요, 지금. 와, 평지맵이다 했네. 무지개의 섬. 제가 컷마크도 하는데, 어, 이 방송에서 컷마크 찍는 법 반디캠 아프리카 티비 빼고요. 어, 어, 동영상 찍는 방법을 알려주시면요. 댓글로 알려주시면요. 제가 컷마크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참고로 저도 통신에서 할 거예요.
레인보우.
그치요?
네. 이제 이제 쫄라쫄라.
아, 나 탈출맵 읽어줘야지.
알았어요. 읽어줄게요. 칼을 두 개 가져왔네.
괜찮아?
레인보우 안녕. 네가 무지개를 좋아한다는 것을 들었어. 우리가 무지개를 처음으로 발견했어. 무지개를 만들기도 해. 무지개를 만들고 싶으면 험한 길을 건너야 해. 위험한데 괜찮아. 아, 괜찮으면 레시피를 가져와. 나 좋아. 뭔 소리야? <laughs> 양털을 부시면 레인보우 순간이동 장치가 있어.
몰라요.
가서 레시피를 가지고 와. 그리고 아이템을 가져가.
잠깐만요. 아, 이거 아이템 가져와. 아, 이, 이건 진짜 꼭 필요해, 이건. 이게 제가 동영상 찍을 때 소리를 이렇게 하거든요. 안 그러면 목소리가 안 들려요. 잘.
<clears throat> 이러면, 이러면 목소리 잘 들려?
아, 여러 번까지. 에, 이러면 좀 목소리가. 여러분, 아까까지 죄송했죠? 뭔 말인지 좀 모르겠죠? 죄송합니다. 거, 다이아검, 다이아검, 다이아검.
다이아검이 있었으니. 이거 한 개만 가져가도 되지, 이건.
한 개만 가져가도 돼. 화살 많이 가져가도 되는데, 한 개만 가져가.
네. 마법 무기. 아, 아이,
오, 아, 싸구려야. 그냥 철. 아, 금으로 해, 금. 다 금.
금이 났다. 다이아는 없으니, 그치?
아, 다이아 입으면 좋은데. 아, 오!
얘 썩었어.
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야? 어디? 아, 이거 다이아구나.
오, 아, 진짜.
대가리? 투구를 왜? 됐다. 이건 다 썩었으니까.
그러니까.
네, 옷을 입어볼게요. 맛있는 바지. 아, 두 개 가져왔냐? 멋있네.
아, 멋있습니다.
그래서 칼까지 들어주면,
다이아몬드 칼이 세트죠.
짜! 와, 이거 봐라, 이거.
아, 멋있다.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
Wow, I'm beautiful.
꺼져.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올려라.
이해할 수 있죠.
죄송합니다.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럼 일단 탈출맵 다이아곤 맞죠?
음식.
오, 먹을 거!
어, 다,
챙겨줘야죠, 먹을 것도. 맛있게.
닭고기 육십사 개면 끝?
그쵸?
먹을 건 제가 하루에
뭐하심? 뭐해?
케이크, 케이크 맛있죠네. 그치? 호박파이 맛있고 씨앗은 필요 없어요.
<laughs>
이건 필요 없고.
여러분, 잠깐만요. 아, 야. 고기가 필요해, 진짜. 고기, 고기 있죠?
고기 있어, 나. 구운 닭고기가 더 맛있어.
아니, 고기?
생고기. 한 개. 아니, 여덟 개 가져가고. 없고. 나 속이냐, 이 아저씨가.
죄송합니다.
네. 뭐야. 부셔지는 건가? 그치?
아닌데.
아니야? 아.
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다시 나가면, 다시 나가서 어디를 찾는 건가요?
아, 그러네. 다시 어, 나가서. 무지개 성이네, 여기가.
그렇다면은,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여긴가? 여기다, 여기, 여기. 아, 주, 함정이네, 함정.
깜짝 놀랐어.
왜 함정이지? 그치?
그러니까요. 아, 은준이님 되게 하겠어요. 하시겠어요.
아, 여기다, 여기. 그치? 다, 여기, 여기, 요거만 달라.
어, 어.
그치, 그치?
아, 저, 오, 아, 야, 천재입니다.
맞네. 나 천재지, 그치?
역시 자녀님. 은준, 아, 준호님.
네.
죄송합니다.
은준이, 은준. 아니, 준호.
아, 아, 준호님이래. 자녀님. 제가 뭔가 이름 헷갈리거든요. 원래 좀 다르게 썼는데. 죄송합니다.
라라라, 엄청 빠른 아저씨. 뭐라고 써있지, 여기?
내려, 내려, 내려. 가고요. 다시 얘기하시면 됩니다.
어지러워. 레인보우. 여기는 무지개가 아니야. 용암이라고!
하면 되잖아. 설치하면 되잖아, 티엔티. 아, 티엔티 하면 돼.
야, 티엔티를 왜 설치?
용암에. 잔디. 잔디.
잔디, 비슷하게 설정, 분류.
육십사 설정. 이게 too many 모드예요. 저 준호님.
네?
죄송한데 은준이님 너무 심심해하겠는데.
은준이님?
간, 간 거 아니야?
은준이님 어딨어요? 은준이 가방 여기 있어.
근데, 아, 탈출. 이거 중간에 끊을 수도 없고.
네. 맞아요. 은주인님이 좀 그런 장애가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제가 욕하는 게 아니라. 아, 뭐, 어쨌든 간에.
어, 이런 거.
오, 있습니다.
은주인님도 조금 이따 할래? 어? 이것도 좀 이따 할래?
탈출 맵입니다.
무슨 탈출은?
이런 곳에 무지개를 찾아.
무지개 찾아서. 자,
네, 이런 곳에 사람이 있다.
아, 근데, 음, 준호님, 준호님 다음에 전 다음에 은준이님이에요?
우리 가게에 오지 않을래? 꺼져, 씨발. 죄송합니다, 네. 무지개 레시피를 찾으면 무지개 가봐. 가기 싫어. 하지만 내가 착하니까 가주지.
그래야죠, 준호님이죠.
네.
아, 은준이, 아, 자냐님이죠.
<laughs> 참.
아, 준호님, 거기까지만 하고 제가 하면 안 될까요?
후알라라라. 아, 이타. 이거 제가, 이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제가 할게요, 제가, 내가. 제가 할게요, 제가. 야, 제가 하면 안 되죠, 준호님, 제발.
이것만 하고요.
아, 안 해도 될걸? 소환하면 되잖아.
뭐가 있는지 알아?
뭐가 있니? 여기 바로 써있을 거 아니야.
곡괭이가 필요해.
깽이.
찾으러 가보자. 오.
투매니.
그냥 칼로 때리면 되지 않아?
그냥
투매니.
여기 곡괭이 있죠.
곡괭이야. 곡괭이 있네. 내가 더 좋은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있는데, 그치?
저 곡괭이.
튼을 찾아야 되는데? 자, 요거 뭔가 수상하지 않냐? 그치?
틈을 찾는 게 아니고 다이아 곡괭이 깨는 거 아니에요?
이씨, 함정이었어, 그치?
곡괭이로 깨는 거네. 아, 저 곡괭이 깨는 거예요, 이거. 아, 하지 마시고.
뭐가 있어, 여기?
아, 하지 마. 그거 다른 전에 탈출맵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그거 브론즈 쌓고 가야지.
요거?
거기, 거기. 아, 그리고야, 자, 자, 캐면 되면, 캐면. 캐는 거야. 캐는 거라니까, 그거 말고.
알아. 요거?
어, 하고.
요거?
아니, 아니, 그 문을.
아, 캐는 거라고?
그냥 홍중이 짜증나는 것 같은데.
아, 아까 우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여기였네, 그치?
맞아요. 짜증난 게 아니라 내가 설명해 주는 거잖아. 여기부터는 홍중님이 하시면 안 될까요? 아, 홍삼님이 하시면 안 돼요?
안 되죠.
잠깐만요. 제가요, 이걸 언제 올라가지? 이러, 이래서? 그치?
네, 그렇습니다. 은주님 자꾸 말하지 마세요.
아, 스티븐이에요. 그치?
어. 아, 제, 제가 할게요.
제가 마크를 몇 년 했는데.
아, 여기 이것 때문에 설치가. 깜짝이야. 아, 짜증나.
완성 못해 있다.
오, 깜짝이야.
크리에이티브로 바꿔.
아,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는 게 낫겠다. 아유, 이거 그냥 여기에 뭐 치트 쓰란, 치트 쓰지 말라는 말도 없었으니까, 그치?
음, 치트 쓰지 말라는 말은 우리가 정중하게 치트를 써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중하게 치트를 써주는 게 예예요.
아까 여기 홍준이가 떨어졌어. 앞으로 쭉.
네가 떨어졌잖아.
아, 야, 야, 이거 내가 하면 안 돼?
알았어. 여기 올라가고.
여기서 내가 하면 안 돼?
여기 떨어진 것도 있잖아.
아, 여기서 떨어질 뻔한 거.
응, 내가 할래, 내가 진짜.
물을 잘 보시고. 어차피 여기, 아, 크리에이티브로 하면 안 돼.
떨어져.
재밌게 서바이벌로 해야지, 제발.
죽으면 다시 간다. 거기로.
응. 잠깐 좀 있어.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목숨 세 개, 잠깐만요.
아, 요런 거다.
잠깐만요. 갑니다. 자, 자, 미로.
미로 제일 어려워, 그치?
뭐야?
오, 바로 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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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 아니지.
뭐야? 뭐지? 개뿔하는 거 아니네.
아니, 니 왜, 니 아이템 왜 다 사라졌냐?
아, 어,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면은 아이템이 점점 사라져.
망했네. 오, 살았다.
괜찮아.
용암이네, 용암. 블록. 아무거나 그냥. 육십사 개로 이제 제 차례입니다.
어떻게 설치했어?
야.
이거 투맨이라는 게 있어.
어, 뭐지?
아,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
아.
나 아까 이거 발견했었는데. 홍중이님 초보시네. 녹습니다. 빨리 가야 돼. 잔디 녹아. 타, 저.
아, 안 타?
아, 안 타나? 아, 나무가 타구나.
여기서 안 타. 레일, 어딨어?
꺼내. 그냥,
꺼내?
그냥 가는 건 좀 느려요.
방석 아이템. 아, 그냥 가. 이거 찾는 게 더. 아, 이거, 이거 찍다가 시간 다 가겠는데요?
아직 많이 남았어.
아, 짜증나. 크팁.
겁나 빨라. 네, 여기, 여기부터는 제가 할게요.
아, 솔직히 너 많이 했잖아.
니는 네 집에 가서 많이 하잖아. 그리고 토요일날 실컷 할 거잖아, 어차피.
자, 그럼 여기부터 자냐님의 소굴이 들어갑니다. 자냐님, 열심히 해주세요.
부시세요.
쉬세요. 어딜?
불 부시라는 거야? 그치? 요걸 부시라는 건가?
요거.
아, 이게 모래가 내려오니까, 그치? 모래가 내려오잖아, 그치?
어.
아, 저절로 여기 옆에까지 부셔지네. 봐봐. 봐봐. 이거 봐. 빵이야. 어. 빵이야. 이거 부시면 뭐가 되지? 그치? 오.
저 뭐야, 이거.
조용히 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촛불 덕분에.
오.
아, 이, 이제 뭐 하는 거지?
안 부셔도 되잖아.
이제 가는 건가?
끝났어.
뭐야, 이거? 이제 뭐 하는 거야?
설마, 설마. 무지개다. 끝났네.
이게 다 끝나야 돼.
아, 그거? 그거잖아.
이걸 막아놓으면 옆에를 또 막아놓으면.
아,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잠시만 바꿀게요. 맞네, 이거 끝.
무지개다.
자, 여러분. 그러면요, 이제 탈출이 끝났습니다. Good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시청
어, 끝이네, 끝자네, 끝.
아, 개싫.
시간 많이 어 다음에 또 탈출을 찍을 테니까 지오메트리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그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러면 끝입니다.